안녕하세요. 레몬입니다. 오늘은 무서운 그림 그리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제가 잘 그릴지 모르겠네요. 아주 초보 단계여가지고. 그리고 이거 반지 보이시죠? 이건 커플링이 아니라 다른 거예요. 그럼 시작해볼게요. 제가 아직 초보 단계여서 이 그림이 좀 무서우신 분들은 꺼주시길 바래요. 그래서 잘 안 보이시죠? 제가 원래 그래가지고 눈물을 디테일하게 한번 살려봤어요. 좀 잔인할 수도 있어요. 어때요? 제가 좀 그린 건데. 안 무섭죠? 잠시만요. 색칠을 한번 해볼게요. 고고! 네, 이제 한번 해볼 건데 색칠을 빨간 색깔로 할 거예요. 피를 묻힌 걸로 해볼게요. 일단 눈썹은 살짝 잘 안 나오는 걸로 해주고요. 이렇게 눈썹을 해준 다음 그 다음에 중요할 점, 이런 데를 좀 꼼꼼히 해줘요. 그리고 눈 가위를 좀 이렇게 동그랗게 해준 다음, 이게 다른 친구 심심만화라는 게 있어요. 그런데 베껴 쓴 게 아니라 그냥 따라해본 거예요. 절대 베껴 쓴 거라고는 하지 말아주세요. 옆에 사인펜을 놔두고 와서 옆에는 저의 뭐라고 해야 하지? 신화라고 부를게요.
이제부터 말 안 하기 뻥이에요. 말을 안 하면 좀 심심하죠. 이것도 제가 한번 심심해서 그린 작품이라고 할게요. 그래서 심심작. 어때요? 마음에 듭니까? 이것도 아까 한 것처럼 따라해 주시고 이렇게.